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제가 아, 오랜만에 아이온큐 리뷰를 했는데 어, 아이온큐가 인수했던 기업들을 보니까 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아이온큐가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죠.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얘네들이 인수했던 기업들 두 가지를 한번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리뷰하면서 오, 아이온큐가 얘는 오, 완전 우주기업으로 탈바꿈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본 영상은 투자 권유 목적이 아니고요. 정보 제공을 위한 것입니다. 영상에서 언급되는 모든 분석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실제 투자 손실이나 이익에 대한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자, 본 자료는요, 알파 멤버십 채팅방에 피디에프 파일 형태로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서 공부를 하시고 투자에 도움을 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온큐 주가가 한 팔십삼 달러까지 갔다가 삼십사 달러까지 많이 떨어졌는데 저는 오늘 요거를 좀 공부를 하면서 아, 아이온큐가 이거 좀 매수를 해도 되겠구나, 파-, 이미 보유를 하시고 계시다면 매도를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재무제표 한번 볼게요. 얘들 현재 일 점 공팔이 billion 달러의 현금과 현금성 자산을 가지고 있는데 일 년에 지금 사백오십삼, 사백오십삼 밀리언 달러, 그러니까 이거 티티엠입니다. Trailing twelve months인데 이거 한, 그래서 요거를 놓고 봤을 때는 캐시 런웨이가 대략 한 이 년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우주 관련된 기업들을 이제 인수를 하면서 좀 이게 돈을 좀 많이 쓴 것 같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거에 대한 플러스 요인이 있다라는 거죠. 비즈니스가 점점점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제가 살펴볼 기업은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달에 인수했던 카펠라 스페이스가 어떤 회사인지를 좀 살펴볼 거예요. 이거 이제 에스에이알이라고 해서, 어, 합성 개구 레이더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그것도 한번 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 회사는 또 대-, 더 대박이죠. 스카이룸을 이제 인수를 했는데 이 회사는요, 어, optical, 어, 레이저 광센서, 그 광통신을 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요 회사에 대해서 제가 어떤 회사였는지 말씀을 좀 드릴게입니다. 드릴 건데, 야, 요 회사가 정말 알짜배기인 것 같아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카펠라 an 아이온큐 컴퍼니라고 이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카펠라 스페이스의 경우에 고객의 요청에 따라서 이제 그 인공위성을 디자인도 하고요, 제조도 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했다. 그래서 얘네들 vertical integration이 됐다라는 겁니다. 이거 수직 통합이 됐다라는 겁니다. 수직 통합이 회-, 이루어지면 뭐가 좋냐? 일단은요, 어, 굉장히 효율성이 올라갑니다. 자기가 만들고 싶은 거 자기가 스스로 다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외주를 줄 필요가 없고요. 가격 경쟁력이 올라갑니다. 더 싼 가격에 어떠한 물건을 내놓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주기도 빨라집니다. 자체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waiting period가 굉장히 짧아지죠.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vertical integration을 하려는 이유가 이런 이유인데 스텔라 아, 카펠라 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거를 이룬 회사다라는 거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요. Design to orbit 십팔에서 이십사 개월 걸린다. 너네들이 어떤 거를 찍고 싶어서 우리한테 의뢰를 하면 그거에 맞는 우리가 그 합성궤도 위성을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In-house로 우리가 자체적으로 디자인을 하고 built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이제 획득을 했다라는 건데 뭐냐면 자, CMMC 레벨 이라는 걸 이제 인증을 했고요. 에프씨에이를 받았다. 이게 뭐냐? 자, 미국 전쟁부에서 이 씨엠엠씨를 주는 거고요. 국방 반첩보 안보국 디씨에스에이라는 곳에서 에프씨에이를 줍니다. 이게 이 카펠라의 주 고객이 아마도 이제 정부가 많다 보니까 이러한 인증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씨엠엠씨랑 그다음에 에프씨엘은 어떤 걸 우리가 보여주는 거냐? 어, 고객이 고객의 데이터와 정보를 얼마나 안전하게 process하고 transfer하고 storage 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보여주는 아, 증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지금 카펠라 스페이스가 씨엠엠씨와 에프씨엘을 획득을 했기 때문에 정부기관에서의 프로젝트의 입찰이 가능했다, 수주가 가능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이제 어떤 얘기가 나오는데 한번 볼게요. 잠깐만. 저기 뭐 CMMC 레벨 이 이제 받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process하고 저장하고 transmit 한다. 뭐를? 에프씨아이와 씨유아이인데 이건 이제 정부 에프씨아이는요. Federal Contract Information인가? 여기 볼게요. 자, 맞네요. Federal Contract Information이라고 그래갖고 어, 이 카펠라 스페이스가 정부랑 정부기관과 계약을 할 때 이 계약 내용에 대한 기밀을 잘 지켜야 한다라는 거고요. 이 Controlled Unclassified Information은 뭐냐? 자, 기밀은 아니지만, 기밀은 아니지만 통제가 돼야 될 데이터들을 얼마나 잘 지키느냐. 이거를 잘하면 이제 이거 레벨 이제 받을 수가 있는 게 이제 이 씨엠엠씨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요거 받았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F, 그러니까 에프씨엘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Facility Security Clearance라고 있는 게 뭐냐면 이거는 이제 보면 뭐냐, Physical Office Structure에 대한 건 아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인 건 아니고 얘네들이 정보를 얼마나 잘 간수를 하느냐 요거에 대한 이제 인증이 FCL 인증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요거까지 받았다라는 거. 그래서 이 카펠라 스페이스가 정보를 취급함에 있어서 얼마나 안전하게 하느냐, 신뢰도가 얼마나 높느냐를 여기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린 거고, 그 다음에 얘네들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천이십 년도에 어떤 걸 했냐. 자, 카펠라가 어, 누구랑 파트너를 맺었습니까? 아마존 웹 서비스랑 어, 이제 파트너를 맞았고요. 인말셋이라고 하는 회사와 파트너를 맞아가지고 맺은 다음에 downlinking speed를 높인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우주에서 어떤 걸 촬영을 하면 지구로 보내야겠죠. 만약에 뭐 지금 이제 이제 뭐 아이온큐의 센서가 광학 센, 그 퀀텀 센서가 들어간 인공위성이 우주에 있을 때 이 우주에서 발견한 데이터를 지구로 보내, 보내야 되겠죠. 근데 최근에 문제가 뭡니까? 제가 최근 이제 컨텐츠에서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 이 데이터를 보냈는데 자꾸 병목 현상이 걸리는 거죠. 데이터를 보낼 데이터가 너무 많고 받을 수 있는 시간은 너무 짧다. 그래서 병목 현상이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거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 뭐 우주 기반 엣지 컴퓨팅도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뭐야 사이더스 스페이스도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 외에 비아셋이라는 컨텐츠를 제가 올렸죠. 우주 데이터 센터 최대 수혜주가 비아셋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요 회사가 왜 좋으냐? 이, 이 비아셋이 지금 여기 말한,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인말셋 있죠? 인말셋을 인수를 했던 회사가 이 비아셋입니다. 얘네가 제, 어, 전 세계 통틀어서 일 위 물리 인프라 기업이에요. 이거 무슨 말이냐면요, 데이터에서 쏟아지는 위성의 데이터들을 받을 수 있는 지상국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고요. 지상국뿐만 아니라 저궤도에서 획득한 데이터를 정지궤도로 올리는데, 정지궤도로 올려서 빠르게 지구로 이제 데이터를 받게 되는데, 이 정지궤도 위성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기업이 바로 비아셋인데, 요 영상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또 새로운 눈이 띄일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이 비아셋 꼭 한번 보세요. 손해가 되진 않을 겁니다. 이익이 되면 이득이 되면 이득이 됐지 여러분들 시간을 뺏지 않을 컨텐츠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좀 인말셋 인수했던 기스, 회사가 말이 나오길래 인말셋이 이 지금 <laughs> 이, 아, 뭐야 카펠라가 쓰고 있길래 여러분들께 요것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자, 이천이십사 년에 나왔던 소식 한번 볼까요? 자, 카펠라 스페이스가 수상을 했다고 합니다. 어떤 수상이냐면요, Hybrid Acquisition for Proliferated Aerial Contract by 에스디에이입니다. 여기 우주개발국 나오죠. 자, 여러분 우주개발국에서 어떤 거 하죠? 골든돔의 backbone이 되는, 중추신경이 되는 피더블유에스에이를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피더블유에스에이가 뭡니까, 여러분? 피더블유에스에이가 지구를 감싸고 있는 인공위성들의 인공위성들의 레이어예요. 겹겹이 쌓여진 인공위성 겹입니다. 근데 요거를 관장하는 게 이제 에스디에이예요. 이제 우주개발국인데, 여기랑 지금 카펠라 스페이스가 또 파트너를 맺고 예전부터 일을 하고 있었다. 이거 언제입니까? 이천이십사 년도에 나왔던 뉴스예요. 근데 어쨌든 여기 나온 뉴스는 골든돔 관련된 뉴스는 아니고요. 골든돔 관련된 뉴스는 아니고, 자, 지금 우주개발국에서 카펠라 스페이스와 같은 민간 인공위성 있죠? 이 민간 인공위성을 군사용으로 통합 활용하기 위한 게 바로 이 헬로라고 하는 어, 프로젝트인데 여기에 지금 어, 카펠라 스페이스가 몸을 담고 있더라라는 거고요. 다 또 하나 이 에스디에이가 바로 골든돔의 어, 주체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하고 있는 거, 헬로라고 하는 걸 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은 카펠라 스페이스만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카펠라 스페이스도 있고요. 아이사이라고 하는 회사도 있고요. 엄브라라는 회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지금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는 에스디에이와 파트너십이 있었다. 자, 다음 두 번째 기업입니다. 이 스카이룸이라고 하는 기업이 정말 조금 더 카펠라 스페이스만큼, 카펠라 스페이스보다 어쩌면 더 뛰어난 훌륭한 회사다라고 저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로켓랩 관련, 로켓랩 좋아하시죠? 로켓랩이 마이너릭 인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얼마 전에 만들었던 보이저의 브리치컴 있죠? 요거 인수했고요. 그 다음에 아이온큐가 스카이룸을 인수를 했는데, 이, 이렇게 이 회사들을 인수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결국 이 골든돔에서, 골든돔에서 인공위성끼리 통신을 해야 되는데 이 통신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게 레이저를 통한 통신이다라는 건데, 이 세 가지 세 개의 회사 모두 이 레이저 광통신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 이 아이온큐가 스카이룸을 인수를 한 그 시점에 이 아이온큐를 뭔, 아이온큐는 어떤 거를 염두에 뒀냐, 이 골든돔을 염, 염두에 뒀다라고 봐도 저는 무, 어, 뭐랄까요, 어, 어, 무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설사 이 스카이룸의 이 양자 컴퓨터, 양자 센서가 실리지 않더라도 스카이룸은 스카이룸대로 골든돔에 들어갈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고, 이 스카이룸은 심지어 이번에 쉴드 있죠? 이 쉴드 프로젝트, 이거 쉴드 프로젝트 누가 발표했습니까? 엠디에이라고 하는 미사일 방어국에서 발표를 한 건데 여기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가 인수했던 이 그 스카이룸이라는 기업은 굉장히 알짜배기 기업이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지금 로켓랩의 마이너릭, 그 다음에 보이저의 브리치컴, 그 다음 브리 맞죠? 그 다음에 이 스카이룸 모두 어, 굉장히 그 출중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방금 말씀드렸지만 아이온큐가 스카이룸을 인수를 했다라는 거는 아이온큐와 골든돔에 확실하게 참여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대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스카이룸은요, 이천십칠 년도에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설립된 이제 우주 통신 서비스 기업인데, 이 스카이룸의 기술력이 이미 입증이 됐다. 왜? 자, 볼게요. 여러분들 그 우주개발국 있죠? Space Development Agency가 지금 아까 보면 피더블유에스에이라는 거를 깔고 있고, 이게 우주 지구에다가 인공위성의 그 막 인공위성 겹을 레이어를 깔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여러 가지 레이어들이 있어요. 사실 뭐 transport layer도 있고요, 트래킹 레이어도 있고요, 뭐 deterrence layer도 있고, 뭐 레이어가 굉장히 많은데, 얼마 전에 그 우, 로켓랩이 로켓랩이 이 트레, 트래킹 레이어에 선정이 되면서 주가가 한번 폭발을 했죠. 근데 이 지금 스카이룸은요, 이미 이 transport layer tranche 일 번입니다. 일 단계에 벌써 선정이 됐었어요. 그래서 뭐 주계약자는 물론 요크스페이스가 어, 받았지만 이 요크스페이스가 누구한테 의뢰를 했습니까? 아이온큐의 스카이룸한테 인, 그 의뢰를 한 거죠. 야, 너네 레이저 센서 있잖아. 우리 이거 레이어 깔아야 되는데 이 레이저 센서 좀 우리한테 좀 어, 공급을 해줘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미 마흔두 개, 마흔두 개, 마, 총 어, 여든네 개의 그 광학 센서를 요크스페이스한테 어, 공급을 한 이력이 있더라. 그래서 굉장히 직접적으로 골든돔에 발을 담그고 있는 이 스카이룸을 아이온큐가 인수를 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어, 엄청난 뉴스다라고, 저희가 조금 아이온큐를 어, <laughs> 이게 양자 컴퓨터를 제대로 인, 이해를 하지 못해서 다루지 않았는데 어, 얘네들 인수한 기업이 또 어마어마한 기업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크, 엄청나게 좀 관심이 가고 있는데 어쨌든 이 스카이룸의 기술력은 이미 입증이 된 기업이다라는 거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액시엄이요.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 액시엄 스페이스 뭡니까? 어, 사, 민간 민간 우주정거장 만드는 기업이에요. 정거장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차세대 우주복을 만드는 기업인데요. 물론 상장 기업은 아닙니다. 상장 기업은 아닌데 이 기업이 지금 아이에스에스, 이제 현재 지금 우리 지구를 돌고 있는 우주정거장 있죠? 이거 이제 이천삼십 년이면 역할 끝나는데 여기에다가 지금 <clears throat> 스카이룸의 광학 터미널을 설치를 하기로 했습니다. 언제까지? 이천이십칠 년까지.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지금 스카이룸의 이 기술력은 신뢰도를 가지고 있는, 입증이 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기업을 아이온큐가 인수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주 쪽을 바라봤을 때 지금 주가가, 아이온큐의 주가가 많이 내려가기는 했지만 저는 오히려 지금 이 기회, 이게 지금 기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한 게 얘네들이 인수했던 기업들을 봐, 보니까 야, 이거는 올라갈 여지가 충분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다라는 겁니다. 뇌피셜이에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 칠일, 이십칠일 날 나왔던 뉴스가 이겁니다. 자, 스카이룸이 우주개발국 transport layer에 이 optical terminal 센서를 공급했는데 주계약자는 요크스페이스였다. 요크스페이스가 스카이룸한테 외주를 줬고, 그래서 이 요크스페이스가 에스디에이 transport layer에다가 이거를 공급했더라라는 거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그 관련된 내용이었고요. 앞에서 이미 다 설명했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액시엄 스페이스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렇게 오, 이게 뭡니까? 이게 궤도, 데이터 센터. 이거를 지금 테스트를 해보려고 어, 에, 에, 그 스카이룸한테 의뢰를 한 거고요. 이거를 이천, 지금 아이에스에스 이천삼십 년이면 이 우주정거장이 이제 문을 닫을 건데 굳이 왜 이천이십칠 년도에다, 이천이십칠 년도에 이거를 테스트하냐? 뭐겠습니까? 이천삼십 년 이후에 이거 없어지잖아요. 아이에스에스. 그러면 액시엄 스페이스가 지금 또 사설, 아, 이 민간 우주정거장을 만들지 않겠습니까? 여기에다가 설치하려고 미리 테스트하는 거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스카이룸 관련한 그런 그, 어, 수주 혹은 backlog 이런 것들은 앞으로 늘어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스카이룸 수직 통합, 수직 통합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카펠라 스페이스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vertical integration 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스카이룸 역시 수직 통합했다라는 거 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얘들 지금 뭐 생산 시설이 콜로라도 블루필드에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 팔십사 개의 광학 터미널을 전량 자체 생산했더라. 이거 요크스페이스에 줬다라고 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에이에스 구천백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우리 아이에스오 구천이라 아십니까? 아이에스 구천일이라고 해서 보통 제조기업들이 이거를 이제 땁니다. 이거를 제조 표준화하는 건데 이거를 딴 기업들이 만드는 물건은 뭔가 이제 설계부터 제조, 서비스까지 전 과정을 표준에 맞춰서 하는데 항공 우주 기업들이 따는 인증은 아이에스오 인증이 아니라 에이에스 구천백 인증이다라는 거 여기서 한번 여러분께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당연히, 당연히도 이거 인증 가지고 있겠죠. 요거 말씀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이제 허니웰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허니웰은 굉장히 큰 다, 어, 엄청난, 뭐 얘네들 안 만드는 게 없는 기업인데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 지금 이 optical 센서를 만드는데 협력을 했어요. 그래서 이 스카이룸이 그 스타트업 단계에서의 그 광학 센서를 만드는 거를 굉장히 좀 체계적으로 잡아준 게 허니웰이다라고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마치 흡사 조비가 지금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해서 토요타가 도움을 주고 있죠. 그런 것처럼 이 지금 그 스카이룸도 그 허니웰의 도움을 받아서 대량 생산 시설을 구축을 했더라라는 것이고요. 요 구축한 거를 비즈니, 구축한 모델을 가지고 그대로 유럽으로 지금 확장을 한다는 뉴스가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달에 나왔었는데 이겁니다. 이탈리아 국기 바뀌어 있죠. 이탈리아에서 지금 스카이룸이 조인트 벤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피시나, 오피시나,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 오피시나 스텔라레? 이 이탈리아 회사랑 조인트 벤처를 맺었어요. 뭐 지분을 뭐 오십 대 오십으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분 투자해서 스카이룸 유럽이라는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스카이룸의 매출이 유럽에서, 특히 이제 이탈리아에서, 이탈리아에서도 발생할 확률이 가능성이 있더라라는 겁니다. 요거에 대한 이제 추가 follow-up은 아직 해보지는 않았는데 제가 요 아이온큐가 이렇게 우주기업에 편입된 이상 앞으로 관심을 좀 갖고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요. 자, 지금 이렇게 아이온큐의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얘네들이 인수했던 기업을 좀 살펴보고 이 기업들로 인해서 아, 앞으로 아이온큐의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라는 거를 저는 그런 것 쪽으로 좀 생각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자, 생-, 요약 한번 해보죠. 아이온큐가 지금 양자 컴퓨터를 생산을 하기 위해서 어떤 반도체 파운드리, 이거 뭐였지? 이름 까먹었어. 그거까지 지금 이제 인수를 했죠. 그래서 양자 컴퓨터 생산의 수직 통합을 이제 완료를 했다라는 가정하에, 그러면 이 양자 컴퓨터, 양자 센서를 카펠라 스페이스라는 이런 인공위성에 통합을 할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필요한 광학 센서까지 payload를 탑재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죠. 이것마저도 수직 통합을 했고, 결국 수직 통합을 하지 못한 부분은 뭐냐? 발사. 뭐 로켓랩이라던가 스페이스X처럼 얘네들이 로켓을 만들고 있지는 않으니까 이 발사만 외주를 주고 그 전의 단계는 모든 거를 지금 얘네들이 수직 통합을 하고 있다. 어디까지 진행이 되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거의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좀 그림을, 아, 좀 머리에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우주에서 이 양자 통신 노드를 설치하기 위한, 어, 기업의 준비, 기업 인수는 끝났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테스트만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우주 방사선 내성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우주의 극저온을 제어를 할 수 있느냐, 아니면 이 아이온큐의 그 양자 컴퓨터 회로를 돌리기 위한 저온을 유지를 할 수 있느냐, 그거를 우주에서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언뜻 봐서는 지금 요거 테스트를 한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그래서 요런 것들을 좀 우리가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쩌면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회사를 인수를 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전 아이온큐를 지금 <laughs> 가지고 있지는 않아요. 그, 아, 가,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아이온큐에 엄청나게 관심이 지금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어, 기존의 아이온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힘내셨으면 좋겠다. 왜? 이렇게 쟁쟁한 우주기업을 인수를 했으니까, 어, 좀 올라갈 여지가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아이온큐는 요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또 다음 기업을, 어, 정리를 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온큐 주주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